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4장 나 행한 것 죄뿐이니 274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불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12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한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슬퍼하고 탄식하는 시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패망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제 여인으로 화자가 되고 청중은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12절 말씀이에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이 여인 이스라엘이 외칩니다. 길 가는 모든 나그네들이여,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볼 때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정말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운데 당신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살다 보면 왕왕 슬픔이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혼자 그 슬픔을 삭힐 때도 있고 그 분노를 달랠 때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서 그 슬픔을 위로받고자 하기도 합니다. 이 철학자 강신주는 그의 책 감정수업에서 이렇게 슬픔에 대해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옮겨드리겠습니다. 철학자의 글이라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면 원치 않는 타자와의 관계가, 타자는 이제 다른 사람이죠. 타자와의 관계가 지속되면 우리는 슬픔이라는 감정에 지배가 된다. 이럴 때 우리에게 상대적으로 조금만 더 잘해주는 타자가 등장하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기쁨의 감정에 빠져들게 된다. 당연히 우리는 내게 기쁨을 안겨준 그 타자와 함께 있으려고 할 것이다. 그렇지만 이 타자보다 더 많은 기쁨을 주는 타자가 또 나타날 가능성은 언제든 있는 법이다. 그러니 새로운 타자가 기쁨의 대상이 되는 만큼 과거 기쁨을 주었던 타자는 자연스럽게 슬픔의 대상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다. 이건 슬픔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닌가. 지금 우리에게 슬픔을 주는 타자일지라도 나에게 더 심한 슬픔을 주는 또 다른 타자가 등장하는 순간 과거의 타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기쁨의 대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그렇다고 회의주의에 빠질 필요는 없다. 그저 기쁨을 주는 대상이 있다면 그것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이다. 그리고 슬픔을 주는 대상이라면 단연코 그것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그것으로부터 떠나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겠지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슬픔을 주는 대상은 또 무엇이란 말입니까? 근데 하나님이 없는 자들은 기쁨인 줄 알았던 그 죄, 그 죄의 본질은 슬픔이라는 것이죠. 그 죄로 인해 예루살렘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제거하거나 떠나지 못해서 결국 하나님의 손길이 이제 그쳐버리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고 그 손길로부터 불이 내리게 됩니다. 13절이에요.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소돔과 고모라 땅에 불이 내리듯 지금 예루살렘에 심판은 불로 임하게 됩니다. 이 창세기 19장에 등장하는 소돔과 그 고모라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천사를 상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든 죄악이 가득했던 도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도시를 어떻게 심판하세요? 창세기 19장 24절 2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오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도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 역시 이미 망조에 있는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14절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물에 걸려 넘어지고 종일토록 피곤하게 된 이 여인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탄식을 합니다. 14절을 보십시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아직 어린 자녀가 결혼해도 마찬가지겠네요. 갑자기 목회길을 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이제 수능이 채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우리 고3 수험생 자녀가 갑자기 신학대학에 가겠다고 한다면 부모로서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우리 산본교회 성도님들은 너무 잘 됐다, 너무 좋은 선택이다 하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우리 딸이 엄마 남자친구 데려왔는데 전도사야, 그럼 어떤 반응 보여? 우리 산본교회는 아이고 잘했다, 역시 내 딸, 역시 내 딸, 이러겠지만 <laughs> 대체적으로는 그렇게 다시 한번 <laughs> 이렇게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왜 그런 반응을 보이십니까? 목회자로 사는 것이 버겁기 때문이겠지요. 왜 목회자로 사는 것이 버겁습니까? 사례가 많지 않은 탓입니까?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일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이 성도들의 멍에를 함께 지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수요일 저녁에 우리 부흥회 때 그 루터의 얼굴, 그 그림을 보셨을 겁니다. 검은 가운을 입고 그 안에는 이제 검은 줄이 간 셔츠를 입은 그 루터의 모습을 보셨죠. 그것이 무엇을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멍에를 상징한다고 했죠. 그럼 멍에는 무겁습니다. 멍에를 지고 힘겹게 땅을 갈아야 하지요. 힘에 부칩니다. 피곤해요. 우리 성도들의 멍에를 함께 짊어지는 것은 결코 넉넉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어떤 그 고통과 슬픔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사는 것도 버거운데 우리 성도들의 그 고통과 슬픔과 이런 희노애락을 함께 지고 가는 것이 참 감정적으로 힘든 일이지요. 멍에는 무겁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진 멍에는 죄악의 멍에예요. 우리 교회가 짊어져야 할 멍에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개인의 멍에를 함께 지는 것이 바로 중보적 기도일 테지요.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말은 사실 쉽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 교회 공동체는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그 짐을 서로가 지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사회의 멍에를, 이 나라와 민족의 멍에를 짊어질 용기를 우리 교회가 내어야 할 것입니다. 사회의 부정부패와 부조리에 침묵하거나 숨는 것은 참 비겁한 거예요. 무관심한 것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때로는 저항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약자와 소외된 자를 위한 손길도 내밀어야 합니다. 또 전쟁 중에 있는 나라와 민족의 그 종전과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자, 15절 말씀이에요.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유다의 영토 안에 군대가 있지만 없는 것 같이 여기신다고 말씀하세요. 용사를 모은들 무엇합니까? 한순간에 청년들이 다 부서져 버리는 것을요. 처녀딸 유다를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어요. 그 전쟁 중에 어린 여자아이들을 성폭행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2020년 4월 달에 그 뉴스에서 그 방영되는 것을 보았어요. 끔찍합니다. 술틀에 밟힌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자, 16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미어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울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철저하게 파괴된 이 패전의 상황에서 깊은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 그저 할 수 있는 것은 눈물을 흘리는 것이고, 눈물이 흐르다 못해 이제 마르기 시작합니다. 자, 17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이 절망 속에 한 줄기 희망을 붙잡고자 두 손을 펴서 들지만 위로할 자가 없어요. 야훼 하나님에게 두 손을 들고 항복을 먼저 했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보아도 돌아오는 것은 이 불결한 자라는 멸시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월요일 부흥의 첫날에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손 내밀고 도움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에게 손을 들어 항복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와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의 그 고통 소리에 귀 기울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요. 우리의 신음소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 멍에를 짊어지게 하심으로써 구원의 길에 우리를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 일평생 우리 산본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의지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거운 멍에가 우리 가운데 지어지며 하루하루 슬픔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궁극적으로 우리 멍에를 대신 짊어지셨고 또 함께 짊어져갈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 곁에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 나라 민족의 슬픔을 짊어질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스라엘 헤즈볼라의 전쟁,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하나님 조속히 종식되고 또 평화의 소식이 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의 전쟁의 소식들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애가를 또 우리가 들으며 노래하는 이 저자의 목소리를 들으며 패망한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의 그 비참함을 보고 우는 탄식의 소리를 들으며 이 시대에 하나님 탄식해야 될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정말 개개인이 슬픔 속에 살아가고 탄식하며 정말 고통 속에 일어날 힘조차 없이 살아가는 하나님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의 강한 오른손과 편팔로 하나님 이렇게 세워주셔서 하나님 다시금 희망을 노래하며 두 손을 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나와 관계가 없는 것처럼 생각되는 그곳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슬픔이 있음을, 아픔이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소외되고 가난하고 정말 약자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주님의 마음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우리 산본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많은 여인들이 술틀에 밟히는 것처럼 하나님 그들의 인권이 유린당하며 정말 죽어가고 있는 이 현실이 지구 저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이 땅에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전쟁의 휴전의 그 불안감이 휩싸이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을 정쟁으로 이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신 그 주님의 그 따뜻한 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들이 다시금 용기를 내며 평화를 노래하며 하나님 정말 화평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오니 주님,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정말 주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항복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산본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이 말씀 앞에 서서 함께 탄식하며 그 슬픔의 위로 나갈 수 있는 하나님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가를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그 탄식하는 마음을 하나님 느낍니다. 패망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을 보며 성전을 보며 탄식하는 하나님, 정말 이의 목소리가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탄식 소리로 하나님 대치되기를 원하는데, 우리 나의 하나님 슬픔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나와 관계없다고 생각되는 하나님 그것까지 우리 시선이 미칠 수 있도록, 우리 탄식 소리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슬픔을 하나님 짊어지는 멍에를 질 수 있는 한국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 산본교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에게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나 저기 지구 곳곳에서는 수많은 이들이 전쟁 속에 죽어가고 있고 인권을 유린당하고 있고 정말 인간성을 상실된 채 그렇게 신음 속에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그 전쟁을 그쳐주시고 하나님 그 아픔과 고통과 하나님 그 슬픔과 탄식 소리를 들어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 회복되고 평화의 소식이 들려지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 걸어가는 우리 복된 산본교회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산본교회 하나님 나라 가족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